There's not much to do when all I can is thinking about you. Not doing well, don't know where you are, 'cause you're not here. It's been way too long. If I could lay down beside you, I would, I would. When nothing really matters, that's all I wanna do. I hope that you are safe and that I will see you soon.
명지.
If I could lay down beside you, I would.
오늘은 일요일인데 동호랑 집사람 다 약속 있고 해서, 그리고 오랜만에 일요일 여유있게 좀 쉬어보려고 오늘은 등반은 안 가고
승학산.
우리 하단센터 뒤에 있는 예쁜 승학산, 전망 좋은 승학산에 등산하러 나왔어요. 약 코스는 약 2시간에서 2시간 반 정도 걸린답니다. 저는 안 가보고 집사람이 애용하는 등산 코스입니다.
하단에서
밑에 출발 지점에서 한 10분 정도 올라오면 멋진 낙동강 전경을 볼 수 있는 좋은 view를 볼 수 있는 지점이 바로 있습니다. 야, 같이 있어 봐봐.
좋은데.
자, 한번 쫙 볼까요? 근데 오늘 날씨가 흐려가지고 그렇게 선명하게 뒤에 배경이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멋집니다.
That ain't changing.
길이 평탄하고 소나무가 쭉 자라고 있어서 편안하게 산책 겸 등산하기 정말 좋은 코스입니다.
That you are safe and that I will see you soon. If I could lay down beside you, I would, I would. If I could lay down beside you, I would, I would.
약 30분 정도, 20분 정도 걸어오려면 이렇게 피크닉장처럼 공원처럼 평상도 있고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동네 뒷산처럼 아늑함이 느껴지죠? 마지막 1km 정상까지 이제 가파른 오르막길이 시작됩니다. 숨이 좀 찹니다.
There's not much to do when all I can is thinking about Not doing well, don't know where you
갑시다. 아, 낙동강이 정말 작아 보이죠, 이제? 이제 한 7부 능선까지 올라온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가 흐려서 경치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낙동강은 멋지네요.
That's all I wanna do.
아, 진달래가 꽃봉오리가 생겼네요. 한 다음 주 정도 되면 필 것 같습니다. 이제 햇빛이 딱 잘 들어오면.
I
아, 오르막길 중간에 이렇게 미니 바위 소파가 딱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 사람 두 사람씩 이게 딱 좋은 사이즈네요. 정상 직전 약 8분 능선까지 올라오면 이렇게 부산 저쪽 멀리 감천항하고 다대포 저기 모래섬들이 보입니까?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낙동강까지 한 번에 360도 조망할 수 있는 위치가 있습니다. 승학산 정상 표지석 보입니까? 497m. 낮은 산이지만 생각보다는 힘든 코스입니다. 자, 이제 맛있는 점심 먹고 이제 하산합니다. 자, 완만한 내리막길을 따라서 하산하면 되겠습니다.
That's all I wanna do. I hope that you are safe and that I will see you soon. If I could lay down beside you, I would, I would. If I could lay down beside you, I would, I would.
승학산에
When nothing really matters, that's all I wanna do.
겨울에 오면
I hope that you are safe and that I will see you soon.
갈대밭을 지나면 이렇게 평탄한 임도가 나옵니다. 하산길에. 그러니까 임도를 따라서 이제 한 30분 정도 하산하면 이제 오늘의 등산은 끝나는 겁니다. 하산하다 보면 편백나무 숲 군락이 쫙 나옵니다. 피톤치드가 엄청 많이 나오는
I can is thinking about you.
산소를 많이 마시면서
Don't know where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cause you're not.
자, 오늘의 등산 하산 종료 지점까지 내려왔습니다. 자, 마지막 항상 먼지를 털어주세요. 자, 오늘 승학산 등산 2시간 반 정도 하고 내려왔는데 승학산 정말 경치도 좋고 멋지네요. 다음에 혹시 4월 달에 오면, 3월 말쯤에 오면 여기 벚꽃도 정말 예쁘게 필 것 같습니다. 자, 승학산으로 한번 놀러 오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 저녁 메뉴는 계란볶음, 그 다음 짜짜로니 각 1인분,
You should know it. You've been gone for way too long.
그 다음 와인 한 잔.